이제부터는 진짜 다양한 명화들을 설명해 주실 텐데요.
음.
이런 명화를 감상하기 전에 좀 주의해야 할 점, 아니 반드시 알아야 되는 포인트 같은 게 있을까요?
그쵸. 이 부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팁 같은 것 같아요.
네네.
예.
제일 먼저 가졌으면 좋겠는 게 미에 대한 기준을 편견 없이 봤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어.
네.
그쵸. 예전에 미인은 지금처럼 날씬하지 않았거든요.
그죠.
<laughs>
눈 작고. <laughs>
<laughs> 워너비 말고요.
네. 네.
아, 그죠, 그죠.
<laughs> 네.
맞아요.
저 통통하고 아기 잘 낳으면 아름다웠잖아요.
맞아요. 다산의 여왕.
장신부상.
그쵸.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없었으면 하고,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앞으로 소개시켜드릴 내용에서는 시대적 배경과 작가의 상황 및 특성을 좀 알면 이해하기가 좀 쉬울 거예요.
네. 음. 네.
네.
시대 배경을 알려주시겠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음.
간단하게 예를 하나 들면 이런 그 카라바치오라는 이탈리아 유명한 바로크 시대 때 화가가 있는데 그 화가가 사실은 굉장히 솔직한 화가라서 정말 자기가 생각하는 그대로 성경을 엄청 연구해서 그 인물에 대해서 그렸는데 교황이 반대한 거예요.
음.
성당엔 이런 그림을 그릴 수가 없다 해서 사실 실제로 작가가 그리고 싶은 그림이랑 시대적으로 원하는 그림은 달랐기 때문에 이걸 두 개를 같이 알고 보면 그림을 이해하기 좀 쉬우실 겁니다.
음. 아.
제 개인적으로 그 유럽 여행 갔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화가가 카라바조거든요.
음. 어.
오.
왜냐면 그때 저는 그림이 너무 자극적인 게 그 골리앗을 머리를 들고 있는 다윗 그림이
아, 맞아요. 아,
아, 네.
있어요.
네.
근데 그림이 명암이 엄청 뚜렷하고 그리고 그때 설명해준 그 도슨트 같은
음.
네.
분이 저 들고 있는 골리앗 자화상이 본인이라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야, 이 작가 되게 특이한데?
<laughs>
어, 특이한데.
<laughs> 이러면서 굉장히 이 사람 되게 뚜렷한 사람이다라면서 그
네.
음.
카라바조는 한국에 돌아와서도 기억에 남아가지고 되게
음.
음.
좋아했던 작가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네, 오늘 그 얘기를 잘 들을 수 있는 거죠?
와. 네네. <laughs> 카라바치오는 빛의 마술사라고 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명암을 이용을 굉장히 잘해가지고
<laughs> 네.
네.
색감을 많이 사용하지 않았는데 되게 그림이 풍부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음.
빨간색인데 가장 선명한 빨간색, 그 다음 채도의 어두운 것들로 둘러대니까 색깔은 사실 빨강, 하양, 파랑 이렇게밖에 안 썼는데 네, 그리고 되게 지루하지 않아요.
음. 대비가 확 되는구나. 네.
되게 풍부한 느낌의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강렬하고 빛을 잘 사용했던 화가 중에 한 명이에요. 근데 그 카라바치오가 그린 그림 중에 아까 자기가 그리고 싶었던 그림과 시대적으로 요구했던 그림이 제일 달랐던 게 성 마테오라는 그림입니다.
음. 음.
먼저 카라바치오가 그리고 싶었던 그림은 굉장히 솔직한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이 성경을 주제로 그리는 사람들은 거의 성경을 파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음.
근데 성 마태는 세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고 그때 당시 굉장히 천한 직업이었기 때문에 갑자기 성령의 감동을 받고 성경을 기록하려면 되게 헐레벌떡 맨발로 뛰어와서 다리를 꼬고 글자를 잘 모르기 때문에 되게 한 글자라도 틀릴까 봐 눈을 부릅뜨고 글을 쓰고 있을 거라는 생각을
음. 네.
음.
한 거죠. 근데 거기에 성령의 감동이니 위에서 천사가 와서 주의 사자가 와서 알려줘야 되니까 천사가 옆에 와가지고 되게 요염한 자세로 <laughs> 손을 잡고 하나하나 선생님처럼 알려줘요.
음. 네.
근데
아.
거의 같이 쓰는 것처럼 보여요.
네, 거의 같이 쓰는 수준이죠.
예.
그래서 그 부분을 보고 이렇게 그리면 안 돼.
음.
성 마태는 성인이잖아.
네.
이렇게 너희가 살아가다가 있을 법한 사람으로 그려서는 안 된다 해서.
평범함은 안 된다.
네, 그쵸.
네.
근데 카라바조는 그런 사람들이 자기의 그 그림의 소재거리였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솔직했고 이게 사실인데 교황은 원하지 않았어요.
음.
이렇게 사람들이 성인을 우리랑 똑같은 동급으로 봐서는 안 되니 신성시해야 된다라고 해서 다시 그림을 그린 게 이제 빨간색 천이 성인이라는 그 옷을 두르고 손을 잡지 않아도 다 알 수 있도록 다 혼자서 알아서 쓰는 그러한 그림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마태가 글을
그래서
음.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똑똑한 사람이다. 그쵸?
네, 성인이다.
<laughs> 네, 성인이다.
<laughs> 성경 다 알고 있다.
네.
이런 걸로 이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 카라바조는 특히 너무 솔직한 성격이라서
음.
음.
성당에서 거부된 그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보여지는
아,
아.
그림들이 좀 많죠.
약간 그 당시 이단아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되게 솔직하네요.
네.
와, <laughs> 무서워.
네, 네, 네.
어,
네.
맞아요. <laughs>
아, 그 약간 진짜 매력적인 화가인 것 같아요.
네, 좀 사생활로 들어가면 친해지면 안 되는 사람인데
네.
<laughs> 아.
천재적인 그런 그림의 소질을 갖고 있었던 사람인데 굉장히 다혈질이고 교도소 갔다 와서 그 형사 기록만 15건 정도,
와.
음.
마지막엔 살인을 했고 도망자의 신분에서 종교화를 그렸어요.
음.
네,
아.
와.
도망자의 신분에서 종교화를 그렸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살 수 있었던 거는 유명한 카라바치오가 우리 지역에 왔대.
음.
막 그래서 나 그려줘.
어.
얘가 무슨 일을 저지른지는 사실 인터넷이 없어서 모르니
네.
아.
나 좀 그려줘, 나 좀 그려줘. 그래서 경제적으로 전혀 어려움 없이 도망자 생활을 잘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살인을 함으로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도와줄 수가 없게 되고 유명한 얼마나 고위직들을 많이 알았겠어요.
음.
이 정도면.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다 백으로 모든 것들을 무마시키고 있다가
네.
아.
마지막에 이제 무마를 못하는 살인이라는 걸 저지르고
아.
음.
나서는 결국 도망하다가 열병으로 죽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음.
네.
약간 영화로 나오면 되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니까 아 근데 카라바조 영화가 있어요.
<laughs>
몇 편이 있더라고요.
어, 있어요?
제가 찾아보고 왔어요.
네.
역시
예.
오, 열심히 하시네.
남원군님. 아, 사전지식 풍부하십니다. 네.
<laughs> 음.
네.
와, 근데 진짜 저도 이 오늘 주제를 다룬다고 해서 많이 찾아보기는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성화를 잘 이해하고 싶기는 한데 어떠한 것을 참고해야 될지 좀 모르겠더라고요.
그쵸.
네. 막연했어요, 좀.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희 교수님도 추천하기를 성경을 추천해 주셔서 네, 성경을 보는 게 가장 좋은, 왜냐하면 그 상황을 잘 알려면 어차피 그 사람들도 본 자료가 성경이거든요.
아. 음. 네.
성경을 그림으로 그린 거고 저희가 그런 그림을 보고 있으면 오리지널인 그 자료를 보는 게 가장 이해하기 쉬울 거고, 곁다리로 그 시대적 배경을 잘 모르겠다 이거는 따로 역사 공부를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작가가 본 글은 그 성경책이 뿐이다라는 것만 생각해봐도 성경책이 기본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카라바조의 그 성 마테오 그림 말고도 그 외에도 좀 유명한 그림이 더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요?
제가 좀 재밌게 볼 수 있고 가장 유명한 거는 아무래도 다빈치 작품을 빼놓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다빈치 중에 또 가장 유명한 게 최후의 만찬이죠.
음. 아,
<laughs>
그쵸.
네.
이거 아무나 다 봐.
네.
누가복음 22장.
아, 역시 신앙인이십니다.
<laughs> 아닌가요? <laughs>
<laughs> 네, 저는 그냥
아, 네.
네.
TV에서 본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요거는 기억하고 있었어요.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이 작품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최후의 만찬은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가시기 전날에 제자들을 불러놓고 내가 앞으로 갈 건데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제 제자들을 위로하면서 이야기를 해주시고, 또 이 가운데에 나를 배신할 자가 있다라는 것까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장면을 생각하고 그린 그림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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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면 주제 자체가 지금 예수님이 당장 떠나가시는 거고, 거기에 이 12명 안에 배신할 자가 있다라고 하니 사람들이 너무 웅성웅성하는 그런 그림이어야 하거든요.
그쵸. 음.
근데 사실 사람들이 봤을 때 이게 그렇게 심각하고 웅성웅성한 느낌이 잘 안 드실 거예요.
음.
네, 일단 예수님 표정이 약간 평온한 느낌이 들거든요.
음.
네, 그죠.
<laughs> 전날인데
주인공이. <laughs>
그쵸.
<laughs> 네, 담담한 느낌이랄까?
네, 그죠.
음.
네.
예수님 그러실 수 있어요.
다 아시니까 이미.
<laughs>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
음.
근데 그렇게 좀 안정적인 구도를 가져가고 그런 분위기를 줄 수 있는 게 이 전체적으로 프레임의 절반은 위에 천정이고요. 절반은 이제 예수님과 12 제자들이라고 해서 거의 건축물이 한 중간까지 누르고 있어요.
음.
누르고 있는데 거기서 더 웅성웅성한 느낌을 잡아주는 거는 정삼각형이라는 프레임을 사용했던 거예요.
네.
예수님이 이렇게 책상에 손을 얹고 있잖아요, 두 손을.
음. 네.
그게 바로 정삼각형을 그리고 있거든요.
아, 진짜 그렇다.
네. 근데 정삼각형은 가장 안정적인 구도라고 해요.
네.
근데 그런 구도를 예수님이 중간에서 잡아주고 주변에 12명의 제자들을 어떻게 그릴까 굉장히 고민이 많았을 거예요.
음.
근데 그 12명을 3명씩 묶어서 꼭지점을 만들죠. 그래서 그 사람들끼리
음.
음.
삼각형을 이루도록 만들어주고 있어요.
와, 진짜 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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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이렇게 묶어져 있다.
굉장히
3, 4, 12.
네네. 네.
<laughs>
예, 굉장히 수학적인 그림이네요.
<gasps> 맞아요.
네.
음.
왜냐하면 거의 그 다빈치도 굉장히 네, 수학자이기도 했고 그림을 정말 왜 포토샵처럼 계산해서 그린 느낌이에요.
수학자이기도 했죠. 네. 음.
아, 0.1 아,
그러니까요.
아, 네.
이런 건 아, 너무
<laughs>
그렇죠.
싫으네요. 네.
아니 근데 그 시대에 이렇게 그리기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요.
네.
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요.
자 있지 않았나요?
그쵸. 글쎄요.
자 없었을
<laughs>
<laughs> 그런
거예요.
아, 네.
어려운 질문들 하지 마세요. <laughs> 네,
<laughs> 예, 예.
<laughs>
네.
네.
음.
그래서 그 제자들을 어떻게 그릴까 이 이야기를 듣고 사람마다 다 반응이 다를 거예요. 그냥 조용히 혼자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따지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12 제자들은 도대체 어떤 성격이었을까가 먼저 다빈치한테는 가장 궁금했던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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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성경을 파고 있었죠.
근데 표정이 다 달라요. 12명의 표정이 다 달라요.
네, 맞아요, 맞아요.
동작도 다르고 손가락 움직임조차도 달라요.
<gasps> 맞아요.
예.
그래서 이 다빈치가 했던 행동 중에 하나가 두개골을 분석했대요.
음.
해부학도 전공했잖아요. 그래서
음.
두개골을요?
네, 두개골을 네, 사람의 두개골을 분석하면 이 사람이 어떻게 생긴 거에 따라 다혈질이 있고 뭐 온순한 성격이 있고
사람의 두개골? 예. <gasps> 성격 분석을 다
아.
네, 성격 분석을 해부학으로 했어요.
<laughs> 두개골로.
약간 '태양인 태음인 이런 모양일 거야.'라는 것처럼
예.
네.
'이런 두개골을 가진 사람이 이런 성격일 거야.' 이런 건가요?
네, 네. 그래서
아. 그만큼 연구를 많이 했다는 거죠, 표정을 살리기 위해서?
네, 성경 외적으로도 해부학적으로도 연구를 많이 했고 그렇게 해서 나타난 결과가 이제 도마가 유명하죠.
음.
의심이 많은 도마.
네.
성경책에서도 내 손 넣어보고 이게 손가락 못 자국도 만져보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도마가 여기 예수님 바로 옆에서 하늘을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켜요.
그 손 넣어 보잖아요. 예수님. 음. 네. 옆에 보이네요.
음.
네.
오른쪽에.
이 제스처가 뭘 의미하는 것 같으세요?
예수님 하늘로 가실 거예요? <laughs>
되게 착한 질문이네요.
어.
아,
<laughs>
어.
착한 질문이에요?
저 하나님이 진짜 그러신데요? 라는 도발적인 질문이 아닐까라고 지금은
아.
아.
추측을 하죠, 많은 사람들이. 왜냐면 의심이 많으니까.
음.
어.
다빈치가 생각하기에 도마가 그렇게 받아들였을까, 순순히? 하나님 그렇게 한대요?
어.
예수님. 그래서 하나님 아들인데 하나님이 진짜 그렇게 한대요? 이런 질문인 거죠.
음. 그러니까 뭔가 질문을 하고 있을 것 같은
와.
네,
음,
포즈군요.
포즈고 네, 되게 이 하늘을 가리킨다는
음.
음.
거는 도발적이죠.
도발적이군요.
어.
<laughs>
그러니까 평소에 의심하던 그 습관들이 그림 한 장에 다 드러났네요.
도마.
예.
아.
네.
그리고 그 옆에는 벌떡 일어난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음.
네.
네.
벌떡 일어나서 두 손을 모으면서 겸손히 말하는 빌립이에요.
아.
어.
예수님, 저는 배신할 사람이 아니에요.
맞아요.
막 이렇게.
빌립은 좀
아.
네. 순종적이죠.
순종적이었죠.
네네.
네.
그러다 보니 이렇게 벌떡 일어나서 이야기를 하고 또 가장 유명한 베드로가 있죠.
음. 네.
베드로 예수님.
베드로는 다혈질인데 어디일까요?
네, 가장
<laughs>
여기?
다혈질로 보이는 사람이
네.
다혈질로 보이는?
누굴까요?
전 오른쪽인 것 같은데.
어.
네.
네.
예수님의 그 도마 반대편에 있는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장 사랑하는 애제자 요한인데 요한의 어깨를 건들면서 이야기를 해요.
음. 네.
저 건너편에 있는데 심지어 요한이 건너편에 있는데 요한의 어깨까지
아.
여기야, 여기.
붙잡으면서 네네.
왼쪽이네요. 응.
붙잡으면서 물어보는 거죠. 넌 누구라고 생각해?
어.
배신할 자가 누구라고 생각해?
아, 되게 적극적이다.
네, 되게 적극적이고 손에 심지어 칼을 들고 있어요.
네.
이게 복원이 안 된 작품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는데 복원된 작품에서는 베드로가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있는 게 보여요.
네.
근데 신기한 거는 성경에는 베드로가 최후의 만찬 때 칼을 들고 있다는 내용은 어디에도 찾아봐도 없어요. 근데 이제
네.
음.
다빈치가 그러한 성격을 잘 나타내기 위한 작가의 의도였었던 거다라고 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명화가 정답은 아니고 참고할 용도로만 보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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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보니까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르네상스에는 약간 화가의 생각이 많이 들어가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네네.
네.
카라바조나 뭐 미켈란젤로, 다빈치 다 보면은 본인들이 알고 있는 그 성경적인 내용이랑 최대한 사실적으로 표현하려고 공부를 되게 많이 하고 그랬던 것
네. 공부 진짜 많이 했죠.
그쵸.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쩌면 이 캐릭터가 되어 봤을 수도 있어요.
음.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음.
음.
연기하면 그렇게 하듯이.
네. <laughs> 맞아요.
<laughs> 그죠.
아.
음.
그죠. 그리고 재밌는 거는 그 사랑하는 애제자와 그 다혈질인 베드로 사이에 배신할 자 유다가 돈주머니를 들고
음. 음.
음.
무서워하고 있어요.
보여요. 유다의
네.
음.
모습.
네네네.
네.
그런 모습들을.
측면이 나왔어요.
그쵸.
예.
그래서 이런 인물들을 정말 분석하고 분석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놓치지 않고 보여주고 싶어 했던 게 다빈치인 만큼 정말 그림 한 그림을 그릴 때 얼마나 고민이 많았을까, 얼마나 많은 걸 계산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 정말 다빈치는 위대하다라는 생각들도
음. 그쵸. 음.
음.
많이 듭니다.
그러면 이런 작품 두 가지를 설명해 주셨는데 이 작품들이 다 사실에 근거한 작품인가요?
그쵸. 기본적으로 성경에 담긴 사실이고요. 그 성경은 사실 저희가 종교인으로서 성경을 보지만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는 역사서기도 하잖아요.
음. 네.
실질적으로 있었던 인물들이었고 그래서 100% 사실에 근거한 작품입니다.
음.
네.
음. 사실에 근거는 했지만 작가의 해석이 들어간.
아, 네, 맞습니다.
네. 그건 참고해야 된다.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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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이 성화를 그리거나 조각한 그 많은 작가들이 있잖아요.
<laughs> 네.
네.
그 중에서도 우리 신앙인들에게 꼭 추천해 주고 싶은 그런 작가가 계실까요?
네. 저는 미켈란젤로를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고 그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최후의 심판이라는 작품을 꼭 한번
음.
찾아봤으면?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실제 가고 싶네요, 바티칸으로.
이유 아, 무슨 성당이었죠?
<laughs>
시스타나
시스타나
<laughs>
예배당.
성당.
예, 제가 잘 기억을 못해요, 그런 거.
네,
네, 시스타나.
<laughs>
어려워요.
저도 기억 못했어요. 자꾸 에스티나라고 하려고 그랬어요.
네.
<laughs>
<laughs> 아, 근데 그 최후의 심판이라는 그림을 추천해주고 싶은 이유는 혹시 있을까요?
일단 미켈란젤로가 굉장히 천재적인 화가라고 불리우기도 했지만 교황들 사이에서는 아, 저 화가는 하나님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음.
아니야, 쟤는 신이야, 그냥 신.
음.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성경에 대한 내용을 너무나 잘 담아냈다라고 해요.
음.
그러한 능력이 사실 지금 500년이 지나도 화가로서는 굉장히 성공한 게 지금도 그 명성을 잃지 않고 있고 많은 예술가들이 미켈란젤로 그림을 보고 이제 예술 활동을 하게 되는데 뭐 진짜 단적인 예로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의 그림을 보면 곡성이 떠오를 정도로 뭐 무서운 그런
네.
아,
음,
그림들도 많고요.
지옥도 같은 느낌.
네, 지옥도 같은 느낌도 있고
네.
음.
그 팔을 괴고 있는 사람을 보고 로댕이 생각하는 사람이 여기서 탄생했다. 막 이렇게 할 정도로
음.
아.
미켈란젤로 그림이 많은 예술 활동에 어떤 모티브를 줬다라고도 하더라고요.
정말 많은 인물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 실제로 가서 보려면 목이 빠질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네.
예, 위로 쳐다봐야 되니까.
맞아요. 총 391명이라는 인물들이 그려져 있는데요. 먼저는 총 5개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주제가 5개예요?
주제가 5개라고 하기엔 주제는 최후의 심판인데 그 안에 담겨 있는 내용을 5섹션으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예수를 중심으로 위에는 천상계와 나팔을 부는 천사들이 있고 천사들 오른쪽에는 지옥으로 끌려가는 자들 그리고 왼쪽에는 천국으로 올라가는 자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천국으로 가기 위해 부활하는 자들, 이제 영혼이 끌려 올라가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사실 여기서 제일 궁금한 거는 그 천국과 지옥이 어딘지 아실 것 같으세요?
음.
음. 이 그림만 보고요?
네, 그림.
그림만으로는 일단은 한번,
설명 없이 봤을 때
네, 설명 없이 봤을 때.
예, 한번 보세요. 어.
왠지 알 것 같아요.
어.
그 표정에서 보면 좀 약간 이렇게 찌그리고 있거나 암담한 표정을 짓고 있는데 왠지 지옥일 것 같고 이게 개인적인 거예요.
음.
네네.
그렇지 않은 반대가 천국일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그러면 여기서 천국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천국은
전 되게 혼란스러운데. <laughs> 네,
그쵸? 되게
천국 약간 그냥 그림의 정중앙.
혼란스러워요. 아, 정중앙.
<laughs> 네, 그 알못이라. <laughs>
네네네네.
네.
그리고 이 미켈란젤로의 그런 명석한 두뇌를 따라갈 수가 없네요.
아니, 왜냐면 아까 천상계라고 했던 곳에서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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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행복해 보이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음.
이거 어디서 구분 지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쵸.
음.
네.
이게 최후의 심판이면 천국도 있고 심판하는 곳도 있을 텐데 천국과 지옥이 나타나야 되는데
음. 심판만 있어 보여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네.
<laughs>
아니에요. 심판만 있는 건 아닌데 그런 느낌을 줄 수밖에 없었던 시대적 배경이 있었어요.
네. 음.
그 미켈란젤로가 굉장히 신앙심이 두터웠다고 했잖아요.
아.
네.
이분은 사실 메디치 가문의 후원을 받아서 15살 때부터 문하생으로 그 안에서 생활을 했고 메디치 가문의 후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서 생활을 할 때는 그냥 동네 또래들이랑 지낸 게 아니라 철학 박사, 신학 박사들이랑 같이 지냈대요.
음. 그 시대를 대표하는 학자들과.
음.
네네네.
예.
가문한테 후원을 받아야 되니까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만 있었겠죠. 근데 메디치
음.
음.
가문이 프랑스 여왕을 2명이나 배출을 하고 또 그 교황도
음.
아.
2명이나 배출을 했던 되게 네, 대단한 네.
와, 대단한 가문이네요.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다 인재였는데 그들한테 배웠던 신학적인 어떤 그 학문이 높았던 걸로 좀 추측을 해요.
음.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은.
음.
그러다 보니까 이때 당시 시대적 배경은 면죄부를 팔고 있었거든요.
어.
음.
신교와 구교가 나뉘고 이 면죄부를 팔면 사면 구원은 받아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그걸
네. 어.
아.
들은 미켈란젤로가 굉장히
분노했죠. 예.
분노한 200, 분노 게이지 200% 정도.
어.
막 네.
너희들
예.
<laughs>
지금 이 시대에 예수님이 왔을 때 너희들이 어떻게 될 것 같냐라는 그런 모습인 거죠. 예수님이 오셔서
음.
음.
가운데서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되게 화를 내고 계시고
화.
예.
아.
천국에 있는 자들은 들어가기 급급하지 가서 행복한 모습들이기보다는 빼곡하게 차여 있는 그런 모습들로 대부분이고
음.
음.
지옥은 저기 불길 저 모퉁이에 네, 불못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있어요. 예.
성경에는 그 불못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것을 불길로 이제 표현을 하면서 천국에 가지 못하도록 지옥의 그 가운데서
음.
음.
하나의 큰 막대기를 들고 못 들어가게 이제 막고 있는 부분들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오히려 뭐 행복한 천국의 모습보다는 지금 현실의 종교를 비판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았다고 볼 수 있겠어요.
네, 맞아요.
음. 그냥 오늘날도 비슷할 것 같아요.
아
<laughs>
<laughs> 예.
근데 너무 신기한 거는 교황이 이 그림을 허락을 했기 때문에 그
음.
네.
성 소 어쩌고 성당
네.
성당에
네네네.
<laughs> 예
성당에.
시스티나 성당 안에.
한 건데 그런 거 치고도 현대 사회 그 당시 현대 사회의 그림을
예.
네.
넣은 거잖아요. 그걸 허락해 준 게 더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시대 풍자적인 거면 교황이 반대했을 법도 한데.
근데 교황이 그런 카톨릭에서 잘못하고 있다라고 이 비판적인 내용이라고 생각을 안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도 약간 보면은 그림으로 주고받으면서 역사에 보면은 그림으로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그 난 하나에도 의미를 심고 그러잖아요.
음. 음. 그쵸.
매난국주 안에 다 심고 그러잖아요.
어,
근데 이 시대에도 교황 이런 거 보면 좀 알지 않았을까요? 전혀 몰랐을까요?
오히려 교황은 무릎을 꿇었다고 하니 이 그림을 보고 회개하지 않았을까.
네.
네.
음.
아, 그래서 그림 오히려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예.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면 좀 순수한 교황이었네요.
어.
<laughs> 그림을 보고 회개했다면.
<laughs> 그렇게까지 잘 모르겠어요.
어. <laughs> 티나님 설명 들은 것처럼 그 당시에 종교 그런 현실을 많이 그림에 담고 있기도 하지만 이게 약간 오늘날의 신앙을 보는 느낌도 사실 들기도 하거든요.
<laughs>
그쵸. 오늘날 인자가 와도 알아보지 못한다라는 예수님 말씀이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오늘날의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도 진짜 이러지 않을까.
사실 이걸 추천한 이유는 물론 미술적으로 예술적으로 너무 뛰어난 그림이기도 하지만 다시 오실 예수님을 모두 다 소망을 하고 있고 그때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를 좀 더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신앙인들한테는 가장 좀 고뇌가 되는 작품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그쵸.
다시 오실 때의 모습을 그리기 위해서 이게 천국과 지옥만 그린 게 아니라 일곱 나팔도 그려놨어요.
아, 자세히
네.
음.
보면은 나팔이 있구나.
네, 천사들이 가운데 정중앙 가운데에서 좀만 밑으로 보시면 여기에 일곱 나팔을 든 천사들이 나와요.
음, 아, 보여요.
네.
네.
예수님 다시 오실 때는 이편 나팔을 이편에서 동편까지 나팔을 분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도적같이 오셔서 보지 못한다라는 것도 있지만
네. 계시록에도 일곱 나팔이 나와요.
네, 계시록에도 일곱 나팔이 나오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라도 사실 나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다시 오시길 기다리고 소망을 하는데 이 내용이 뭔지도 잘 모르겠고 나팔이 뭔지 진짜 이렇게 올 건지도 사실 잘 모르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알아가고 생각해 보는 데는 좋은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아, 너무 많은 설명들을 들었는데 오늘 왠지 그 명화를 다시 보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뭔가 자신감이 생기기도 하네요.
네, 좀 약간 유식해진 느낌? 교양이 있어진 느낌?
아, 전 원래 있었어요.
<laughs>
<laughs> 네.
그렇구나. <laughs>
아, 네. 네, 그냥 농담이고요. 아, 근데 오늘이 드디어 이 성경과 명화 시리즈가 첫 편이었잖아요.
네. 음. 네.
벌써도 이렇게 뭔가 유식해지는 느낌인데 앞으로는 어떤 것들을 소개해 주실 예정인가요?
음.
사실 오늘 다 설명하기에도 너무 부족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는 천천히 이제 창세시대부터 시작해서 쭉 성경 전반에 걸친 명화들을 볼 예정입니다. 그때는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가 준비해야 될 거는 <laughs> 미리 성경 읽는 거?
즐거운 마음 정도?
즐거운 마음과
아.
<laughs> 네.
미리 성경 읽어보기.
아, 네. 네.
네, 마음만 가지고 올게요.
네.
네.
<laughs>
<laughs>
오늘 티나님 명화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 하늘팟 방송은 첫 방송이셨잖아요. 오늘 방송 같이 해보신 소감 어떠세요?
일단 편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고생이 너무 많으신 것 같고.
<laughs>
영원히 있게 해주세요.
아, 네. <laughs>
<laughs> 네.
나 앞으로 그냥 그림만 보는 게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그림을 또 소개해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좀 책임감이나 성경 외적인 다른 내 생각을 넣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들도 많이 들어서 좀 더 많은 준비와 저도 공부를 좀 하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티나님 지금도 바쁘신데 더 바빠지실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 느낀 점은 부담. <laughs> 아, 네.
네.
그렇지만 즐거운 시간이었고 청취자분들에게는 유익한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아, 네.
<laughs>
<laughs>
<laughs> 오늘 티나님 너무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번에는 더 풍성한 또 성경 이야기와 명화 이야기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티나님 통해서 명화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요.
저 여행 갔다 온 느낌이에요.
<laughs> 네, 나홍군님 오늘 어떠셨어요?
<laughs> 저는 이제 그 그림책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글로 설명이 되지 않는 부분들을 그림으로 보면은 확연하게 이해가 되는데 우리가 글로 성경을 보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명화를 통해서 보면은 그런 성경 속의 이야기들이 더 마음에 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네.
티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부분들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림 속에 숨은 이야기, 시대적 배경, 또 작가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요.
네. 아, 저도 오늘 내가 이걸 모르고 배낭여행 가서 허투루 갔다 왔구나. 돈이 아깝다 막 이런 생각이 들기도 <laughs> 했지만 그래도 언젠가 또 갈 수 있잖아요.
아, 돈이 아깝네요. <laughs> 네.
그래서 아, 이제 티나님 얘기 들었으니까 다음번에 가면 자랑질 좀 할 수 있겠다 막 이런 생각도 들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 성경을 통해서 명화를 보면 아, 진짜 더 공부가 잘 되겠구나.
네. 아, 네. 그쵸. 예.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약간 신앙을 처음 접하는 그런 초입자들? <laughs> 네.
그쵸. 조금 더 그림책을 보면은 훨씬 더 이해가 빠르니까 먼저 보고 또 성경도 보고 같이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신앙을 처음 시작하시거나 좀 교회에 가기 좀 두렵거나 이러신 분들은 명화로 좀 성경을 알아보면 좋지 않을까.
하늘팟 방송 들으시면 되죠?
네, 이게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명화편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편부터는 성경의 창세기부터 시대별로 살펴볼 예정이거든요.
네.
많은 청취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
계세요.